발길이 닿는 곳마다 다른 풍경, 다른 문화의 향기가 펼쳐지는 쿠바.
Cuando un amigo se va, algo se muere en el alma. Cuando un amigo se va, algo se muere en el alma. Cuando un amigo
아바나 구도심과 신도심을 나누는 프라도 거리에는 지금까지 보았던 것과는 또 다른 스페인풍의 거대한 건축물들이 길게 늘어서 있다. 스페인 식민지 시절 귀족들의 산책로였던 프라도 거리. 시간이 멈춘 것처럼 빛이 바랜 건물들이 방문객들을 맞는다. 카리브해의 원주민들, 사탕수수밭의 흑인 노예들과 함께 쿠바를 구성했던 백인 문화의 흔적을 엿볼 수 있는 곳이다.
Un pañuelo de silencio a la hora de partir. A la hora de partir, porque hay
다양한 대륙의 문화가 카리브해에서 만나 이루어낸 쿠바의 풍경. 아멜거리에선 프라도 거리와는 전혀 다른 강렬한 아프리카의 색채를 만날 수 있다. 이 모든 풍경이 한데 어우러져 쿠바의 살사 음악을 낳았다. 어떤 이들은 살사를 쿠바식 밀크커피인 café con leche에 비유한다. 아프리카의 커피에 백인 문화인 우유와 카리브해의 설탕을 섞어 놓은 것과 비슷하다는 이유에서이다. 살사와 café con leche, 뒤섞임의 문화. 그것이 쿠바다. 그렇게 쿠바 곳곳에서 역사의 파도를 거쳐온 살사의 문화를 만난다.